여러분, 오늘 이 VMAX 클라이맥스 상품과 함께 미션이 도착했습니다. mission10 하이클래스 팩 VMAX 클라이맥스를 이용하여 재밌는 상황극과 함께 한 팩 언박싱 쇼츠를 찍어주세요. 그래서 오전에 올린 영상 다들 보셨죠? 할머니, 할아버지가 도와주셔서 재밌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럼 나머지 팩들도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하트TV의 혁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세요. 제가 오늘 왜 할아버지 할머니와 영상을 찍냐? 바로 이 VMAX 클라이맥스로 대결을 할 겁니다. 근데 이 VMAX 클라이맥스에서 9팩밖에 없어요. 왜냐면 아침에 쇼츠로 이 한 팩 깠습니다. 이거 쇼츠 영상 보고 오세요. 그럼 뭐가 있는지 아실 겁니다, 여러분. 그럼 9팩 할머니와 할아버지와 금손 대결 시작합니다.
내가 1등 해야지.
안 돼요, 제가 이길 거예요.
내가 아니야, 내가 1등 할 거야.
제가 이길 거예요.
아니, 네가 1등 할 거라고.
자, 이제 3팩씩 고릅시다.
좋았어.
응, 세 팩씩 까면 되겠네요.
골라봐.
세 팩씩.
저도 3개 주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누가 1등한가 한번 대결합시다.
이거 저.
내가 먼저 깝니다.
네.
한번 보셔와요. 뭔지 확실히 보세요. 짠짠짠짠 봅니다. 제가 먼저 깝니다.
하나씩, 응, 하나씩 까세요.
하나, 둘, 셋, 짠! 제발, 제발, 금손되어라. 금손되어라. 제발, 제발.
저가 될 거예요.
나왔습니까? 저는 나왔습니까?
오!
뭐가 있나요?
안 나왔습니까?
뒤에 것만 보여주면 됩니다.
뭐, 이다. 그리고, 오!
뭐예요?
우와.
CHR과 님피아 VMAX.
우와!
우와.
님피아 VMAX와 안멍이 CHR 나왔습니다.
새로운 카드들이 나왔네요. 그럼 이제 혁이가 까세요.
새로운 카드들이 나왔네. 네. 할머니 두고 저 까보겠습니다.
제 거는 주세요. 내가 1등 해봐라.
짠! 오, 레쿠자 V!
레쿠자 V. 그럼 할아버지 차례.
또 있나 봐요.
할아버지는 어떤 카드가 나올지.
과연.
저는 충청도예요.
과연 할아버지는?
이거 좋은 거예요. 맨 뒤에 있는 거. 오, 흑마 버드렉스
오,
야,
V!
할아버지는 흑마 버드렉스 일반 카드들.
이거는, 깡이고요. 이게 좋은 거예요, 이거.
<laughs> 뒤에 거가 좋은 겁니다.
맨 뒤에 거랑.
그러면 결론은 접니다.
이제 할머니.
접니다. 더 금손이 또 나올 것입니다.
과연.
기대해 주십시오. 짠짠짜짠! 까는 것도 잘 까죠. 제가 빨라요. 동작이 원래 빨라요. 이거 좋은 거 있나 좀 한번 봐주세요.
뭐가 있나요?
오!
오, VMAX 또 나왔어.
또 있어요? 나는
할머니, 또 CHR 뽑았어.
왜 이렇게 금손인 거야
오, 와,
다 태워지네.
도대체.
다 태워지네.
VMAX 부스터 CHR.
오, CHR이 지금 두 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쇼츠 영상
할머니가 다 뽑고 있는데?
제가 엄청 금손이에요.
보시고 오세요, 여러분. 거기에 CHR 또 나옵니다.
또,
할머니가 CHR 다 뽑는다. 자, 이제 저 까볼게요.
아, 네.
네. 이제 혁이는 과연. 아, 아직 CSR이 안 나왔습니다.
야.
과연 CSR은?
흑마! 할아버지 나왔던 거다.
중복입니다. 이거는 흑마 버드렉스 V.
아.
이제 할아버지 차례. 아니, CSR이 나와야지 금손인 거예요, 여기서.
과연.
그치? CSR이 제발 누가
네.
금손.
나올지.
내가 나올 것이다.
과연.
내가 나올 것이다.
아니에요, 저예요.
그래도 오늘 CSR 많이 나왔네.
과연 뭔가요?
오, 봅시다.
봅시다.
이거 마지막 거 과연, 오, 레쿠자 V. 이거 똑같은 거야.
레쿠자브, 아니, 왜 이렇게 중복이 많아?
그래요?
할아버지도 레쿠자. 나도 레쿠자.
응, 지금 중복이
왜들 그러는 거야?
뭐야?
두 개 두 개 중복이 나왔습니다. 이제 할머니 차례.
그러면 제가 합니다. 또.
할머니 마지막.
저, 제발, 제발, 금손, 금손, 금손.
과연?
과연
오세요.
오, CSR!
할머니는? CSR 나왔어.
나왔어요? 이게 주인공이에요?
할머니가 금손이네.
할머니가 다 뽑았네.
아, 1등이다.
아!
와, 할머니가 금손입니다, 여러분.
야.
오, 블래키 VMAX 할머니가 금손입니다.
야,
야!
CSR.
1등이다요.
CSR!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어머나, 그래?
블래키 좋은 건가요, 여러분?
있어요.
아, 혁이야, 블래키 좋은 건가요?
제가요, 제가,
네.
오, 좋은 거 나왔습니다. 할머니 금손.
아,
아, 모두 인정하세요. 할머니가 금손입니다, 오늘은.
대박.
인정하세요.
근데 그래도 할아버지랑 혁이가 하나씩
인정할 건 해야지.
남았어요.
남았습니다. 과연 가팩이 있을 수 있어요.
과연!
<laughs> 가팩이 있을까요? 아, 없어. 뭔가요?
잡아냈다!
자마덴차 V.
아.
마지막 할아버지.
이제 할아버지입니다.
과연?
할아버지가 어떤 카드가 나올지.
과연?
역시.
아, 지금 할머니가 지금 다 좋은 것만 나왔는데?
저는요, 자랑하고만 싶어요.
할아버지는 과연?
과연? 영격으로스!
영격우라우스 어떤 건가요?
V!
영격우라우스 V가 나왔습니다. 할아버지는. 아, 둘은 똥손.
안 돼!
<laughs> 할머니가 금손이에요.
할머니는 금손, 금손입니다.
왠지 알아? 할머니는 CSR,
이걸 다 뽑았어.
CHR까지 다 뽑았어요.
이야,
오, 할머니가 금손입니다.
짠!
자, 보여줄게요. 가까이. 가만히, 가만히.
그러니까.
오, 할머니 금손입니다. 대박.
CSR. 예, 저 주세요.
대박.
대박.
가져.
정말요?
김지혁이 가져.
내 거!
그래, 가져.
원래 네 거 아니야? <laughs> 할아버지 재미없어.
그래.
<laughs> 어쨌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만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
타고 그러네.
<laughs>